이도진, 미스터트롯 삼 불참 선언. 진짜 이유는 뭘까? 트로트 가수 이도진이 최근 미스터트롯 삼 불참 소식을 직접 알리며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기사와 유튜브 추측성 영상이 난무하여 혼란을 피하기 위해 직접 입장을 밝힌다고 전했지만 이 발표는 더 큰 호기심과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그의 결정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놓고 다양한 논리를 펼치며 뜨거운 토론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팬들이 제기하는 몇 가지 주요 논점을 분석하며 이도진의 선택을 둘러싼 가능성을 탐구해본다. 팬들 중 일부는 이도진의 불참 선언을 그의 건강과 정신적 안정을 위한 선택으로 보고 있다. 이도진은 이천구 년 슈퍼스타 K에서 처음 이름을 알린 이후 쉼없이 달려왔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와 열정으로 무대를 빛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지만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고독과 부담이 쌓여 있었을 것이다. 특히 미스터트롯과 미스터트롯이에서 보여준 그의 열정은 단순한 도전 그 이상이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과 몸에 얼마나 큰 무게가 실렸을지 상상하기조차 어렵다. 팬들은 무대에서 가장 찬란했던 순간들 뒤에 숨겨진 그의 피로를 우리는 놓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라며 반성 어린 시선을 보내고 있다. 그의 눈부신 웃음 뒤에 숨어있던 고뇌와 몸과 마음의 한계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더 나아가 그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쉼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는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겠다는 용감한 선언일 수도 있다. 한 팬은 빛나는 별조차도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 그 빛은 사라질 수도 있다라고 말하며 그의 선택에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도진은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인간적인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존재다. 그의 이번 선택은 그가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자신을 재정비하는 과정이며 이 과정이 결국 그의 음악과 삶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다. 팬들은 잠시 쉬어가도 괜찮다. 무대에서 빛날 준비가 되었을 때 우리는 언제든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라며 그에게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다. 이 선택이 그에게 있어 더 깊고 넓은 성장으로 이어질 것을 믿으며 팬들은 그의 음악이 다시 세상을 울릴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그의 쉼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다라는 마음으로 이도진과 함께 걸어가고자 한다.
더군다나 최근 발표한 신곡 세월아 인생아를 통해 느껴지는 그의 감정은 평소보다 더 깊고 진지하다. 이는 이도진이 더 많은 내면적 성장을 위해 잠시 발을 뺀 것은 아닐까라는 추측을 가능하게 한다. 다른 팬들은 이도진이 미스터 트롯 삼에 참가하지 않는 이유가 이 프로그램의 경쟁적인 구조에 있다고 주장한다. 미스터 트롯은 전 세계적으로 K-트롯 열풍을 일으킨 인기 프로그램이지만 동시에 치열한 경쟁과 극도의 압박을 동반하는 무대이기도 하다. 팬들은 이미 미스터트롯과 미스터트롯이를 통해 자신의 색깔을 충분히 보여준 이도진이 같은 형식의 프로그램에 또다시 도전하는 것이 과연 그의 커리어에 도움이 될까? 라는 의문을 던진다. 그가 이번 결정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위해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는 시각도 있다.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려는 이도진의 의지를 응원하며 이제는 미스터트롯이라는 틀에서 벗어나 더 넓은 무대를 꿈꿀 때라고 말하는 팬들도 적지 않다. 이도진은 자신의 불참 이유를 밝히며 팬들과의 신뢰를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언급했다. 이는 그의 결정에 진정성이 담겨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팬들은 이도진이 대중적인 프로그램 출연 대신 앨범 제작과 같은 직접적인 음악 활동에 집중하려는 의도를 가진 것으로 보고 있다. 그가 선택한 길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이 같은 해석은 그의 메시지에서 드러난 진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미스터트롯 삼의 참가자와 현역가왕 이의 동료들을 응원하겠다는 그의 발언은 경쟁이 아닌 상생과 응원의 마음을 담고 있다. 한편 팬들은 이번 사태를 단순히 이도진의 결정으로만 보지 않고 일부 언론과 유튜브에서 퍼진 가짜 뉴스가 그를 곤란하게 만들었다고 지적하고 있다. 출연설이 돌기 시작한 이후 팬들과 지인들이 혼란에 빠지자 그는 이를 바로잡기 위해 나설 수밖에 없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는 책임감 있는 태도로 직접 소통을 선택했으며 이는 그의 신뢰도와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가짜 뉴스의 근원은 무엇이며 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은 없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그의 불참 배경에 더 깊은 음모가 있을 가능성을 제기한다. 팬들은 이제 그가 다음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으로 가득 차 있다.
그의 결정은 단순히 한 번의 프로그램 출연 여부를 넘어 앞으로의 커리어 방향성과 연결된 중요한 문제다. 팬들은 이도진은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 깊이 보여줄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그의 선택을 응원하는 동시에 그의 미래를 주목하고 있다. 이도진의 미스터트롯 삼 불참 선언은 단순한 개인의 결정이 아니라 그가 음악인으로서 어떤 길을 선택할지 보여주는 중요한 시점이다. 팬들은 그의 결정에 대해 다양한 논리를 펼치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가 선택한 길은 안전이 아닌 도전이며 그 도전의 끝은 더 큰 무대와 더 깊은 감동일 것이다. 팬들은 이제 그의 음악이 들려줄 더 많은 이야기와 감동을 기다리며 그의 다음 행보에 끊임없는 응원과 기대를 보낸다. 이도진의 미스터트롯 삼 불참 선언 이후 팬들과 언론은 그가 보여준 솔직함과 결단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보내고 있다. 특히 그의 결정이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팬들과의 신뢰를 중요시하는 진정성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에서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 먼저 팬들은 그의 진솔한 태도에 감동을 받았다. 팬분들과 지인분들께서 혼선을 겪지 않도록 직접 글을 남긴다는 그의 발언은 책임감과 소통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었다. 한 팬은 그의 선택은 우리와의 소통을 우선시한 진정성 있는 결정이었다며 지지를 보냈다. 팬들은 이도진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의 음악과 메시지가 우리에게 계속 위로와 기쁨을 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고 말했다. 또한 언론도 그의 결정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일부 매체는 경쟁의 압박 속에서도 동료를 응원하는 그의 발언은 진정한 프로다운 태도를 보여준다며 그의 따뜻한 인간성과 음악인으로서의 품격을 강조했다. 특히 그는 단순히 불참을 선언한 것에 그치지 않고 도전하는 참가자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프로그램의 긍정적인 분위기를 이어가고자 하는 노력을 보였다. 이런 모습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또한 팬들은 그의 이번 결정이 장기적인 커리어를 위한 현명한 판단일 수 있다고 평가한다. 한 팬은 그가 이미 미스터트롯과 미스터트롯 이에서 충분히 자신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제는 새로운 방식으로 그의 음악적 색깔을 넓혀갈 시간이 된 것 같다고 전했다.
이도진의 이번 선언은 단순히 한 번의 출연 여부를 넘어 대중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한 진정성 있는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은 그의 선택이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는 끝이 없으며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다. 결국 이도진의 결단은 그를 더 성숙하고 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줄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 여정을 함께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팬들은 한 목소리로 말한다. 우리는 항상 그의 곁에 있을 것이며 그의 선택을 지지한다. 그의 다음 행보가 무엇이든 그것은 분명 아름다울 것이다.